근데 이제 마지막에 본 게 할아버지잖아요. 할아버지 모습이었잖아요. 그게 생각이 나는 거라. 내가 이제 너무 망가졌으니까. 제가 저녁에 일곱 시만 되면 저녁 먹고 이제 제 방에 들어가는 거라. 본 건 있으니까 가부좌 털고 이러고 지금 앉은 것처럼 앉아요. 눈을 감아, 눈 감고서 할아버지, 내가 무당을 해야 되면 오세요, 내가 그래. 그러니까 이제 반신반의하고 했는데 처음 탁 시작을 했는데 처음엔 하얀 요만한 진짜 보이지도 않을 것 같은 점이야. 근데 그게 점점 커지면서 이제 전에처럼 할아버지로 보이는 게 아니라 빛으로 하얗게 와서 앞에 딱 오면, 그러니까 눈을 감았는데 환해지면서 이제 정말 온기가 온몸을 덮는 거라. 따뜻하게. 아, 할아버지, 내가 진짜 무당이 돼요. 그걸 이제 세 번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제 고개가 막 이제 끄떡을 하는 거라. 질문을 하면. 제가 돈을 벌고 그럴 때 동생이 거의 일상생활이 힘들 만큼 몸이 계속 치였었어. 그러니까 할아버지 그러면 막내, 막내하고 식구들 안 건들 거냐고. 내 대해서 그러면 내가 죽기도 싫고 보기도 싫은 이걸 무당을 하면 식구들 안 건들 거냐고. 그러니까 그렇게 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그냥 빛만 있는데 할아버지가 웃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라. 알았어요. 그러고서는 이제 눈을 떴어. 다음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똑같은 질문을 하고 오세요 하는데 아니 한 번도 안 빼고 그게 웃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laughs> 주더라고. 그래갖고 한 달을 하고 결정을 했어요. 그래 해보자. 이제 뭐 더 할 것도 없고 더 내려갈 것도 없는데 아 뭐 해보지 뭐 죽는 것보다 안 낫겠나 그러면서 제일 처음에 그래갖고 엄마한테 근데 도저히 말을 못 하겠는 거야. 마음은 먹었는데. 그래갖고 동생한테 먼저 얘기를 했어요. 사실은 누나가 나 무당이 돼야 될 것 같다. 이젠 더 할 것도 없고 할 수도 없고 이거밖에는 할 게 없을 것 같다. 해야 된단다 할배가. 해보려고 그랬어. 그랬더니 우리 남동생이 어 나 이런 얘기하면 근데 눈물 나서 어떡하지? <laughs> 눈물을 뚝뚝뚝뚝 떨어뜨리는 거라. 그러니까
남동생 분이요?
진짜 눈물이 막 뚝뚝 떨어지는 거야.
그 휴지 원래 손님들 올 때 쓰라고 갖다 놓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손님들 올 때 <laughs> 쓰는 건데 내가 쓴다 어떡해. 그러더니 두 말도 안 하고 그러는 거야. 누나가 좋으면 됐어. 그러면서 계속 눈물이 막 뚝뚝 떨어지는 거라. 엄마한테는 언제 얘기할 거야? 그러는 거야. 얘기해야지 이제 하고 엄마한테는 며칠 있다가 얘기를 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 구탈 돈을 만들었 이제 근데 돈이 없잖아요. 대부분 이 길 오신 분들 중에 환란을 겪으신 분들 보면 거의 이제 다 털어서 진짜 빈털터리가 되잖아. 돈을 만들었어. 근데 이거 금액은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너무 작아서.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주변에 이렇게 또 물어 물어갖고 이제 소개를 받았어요. 근데 마음을 먹고 나니까 그때부터 이제 정말 무당처럼 내가 받고 그런 걸 마음을 탁 먹고 나서부터 이제 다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돈이 내가 이거밖에 없는데 돈이 내가 이거밖에 없는데 우리 할아버지가 신굿은 필요 없답니다. 그래도 무당이 되자면 하늘에 고하고 인사를 해야 된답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그러는 거라. 하늘에 고하고 인사를 해야 된대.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이제 그걸 어떻게 하는지는 제가 모르니까 그것만 해주세요 그랬어. 그것만 해주세요 그랬더니 어 알았대. 바로 나를 잡았어요. 나를 잡아놓고 이제 집에를 갔지. 그래갖고 신발을 집에 도착해서 현관에서 신발을 딱 벗는데 이제 할아버지가 또 그러시는 거야. 아, 돈이 작다고, 돈이 작다고 안 한다 하겠다 그러는 거라. 에이, 설마. 이제 마음을 먹었으니까 이제 부담 없이 이제 대화를 하는 거야, 할아버지한테. 에이, 설마 할아버지 해준다 했는데. 이제 이러고선 방에 들어갔어요. 근데 다음날 진짜로 점심때쯤에 전화가 온 거라. 아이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돈이 너무 작아서 일을 하기가 좀 힘들 것 같다고. 그러면서 아가씨 한 일 년 돈을 벌어서 좀 못 와서 일을 하이소. 내가 이 돈은 돌려줄 테니까. 이러고서 진짜 전화가 왔어요. 제가 이제 이렇게 시시비비나 싸움 같은 걸 잘 못하는데 버럭하고 소리를 지르는 거라. 나이 드신 양반이 장난합니까? 이게 사람하고의 약속입니까? 우리 할아버지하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면서 막 따지는 거라. 난 그렇게 못하겠다고. <laughs> 진상. 진상. <laughs> 그렇게 못하겠다고. 내가 평상시에 할 수 없는 막 그걸 하는 거라. 그러면서 그랬더니 그래도 돈이 이게 너무 작다는 거라. 도저히 사람들이 들어가서 일을 해주기에는 너무 작다는 거라. 내가 뭐에 씌었는가, 왜 해준다 했는가 미안하다고 그분이 이제 나이 드신 분이 막 사과를 하는 거라. 근데도 제가 수그러들질 않는 거예요. 안 된다고. 우리 할아버지하고 약속 지키라고.
낙장불입.
응, 응. 안 된대 그분도. 어, 정말 액수가 작아요. 지금 생각을 내가 이제 이게 돼서 생각을 하니까 진짜로 그 돈으로 해주기 정말 어려운 돈이 맞아. 지금 제가 갈게요 그랬어. 지금 제가 갈게요. 그러니까 가서 얘기하자고. 나는 그러니까 못 미룬다고. 계시라고. 움직이지 말고 계시라고 그러면서 좀 막 소리를 질렀어. <laughs> 그랬더니 보살님이 너무 놀란 거야. 내가 쉬지 않고 그러니까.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아가씨 해줄게 해줄게 이렇게 돼서 이제 끝났어요. 그래갖고 이제 일을 하러 들어갔는데 그 작은 돈으로 삼 일을 구슬하고 나왔어요. <laughs> 진짜 원 없이 한 없이 근데 다 하고 나왔어요. 작두를 이제 안 갖다 놨어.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굿을 탁 시작했는데 부정이라 그러죠. 지금은 이제 알지만 제가 부정을 탁 치고 나서 잠깐 앉아 있으라 그러고 다들 이제 축원하는 동안 나가 있는다고 담배 피러 나가고 뭐 커피 마시러 나가고 방에 법사님하고 나하고 이제 둘이 앉아 있었어. 근데 따당 소리가 났는데 내가 몸이 탁 튀어 올랐어요. 따당 소리에 몸이 탁 튀어 오르기 시작하면서 막 뛰기 시작했어. 그래갖고 법사님이 막 밖에 다들 선생, 그러니까 들어오시라 그러고 막 이제 난리가 났어. 뭐, 뭐 벌써란 말이가 그러면서 이제 막 그러면서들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렇게 시작한 굿을 삼 일을 했어요. 그래갖고 진짜 할 거 다 하고 오고 결국은 우리 할아버지하고 계속 싸웠어. 난 작두 없는 굿은 안 할란다.
<laughs> 그러고서는 구슬 판을 벌렸는데 앉아서 안 일어나는 거라. 작두를 갖다 놓고 일을 하든가 나는 여기서 못 움직이겠다 그러면서 정말 진상을 떤 거야.
그거 타셨어요?
네, 그래갖고 작두도 들어왔고, 아 진짜 하루 하기도 힘든 금액이에요. 힘든 금액인데 그걸 가지고 이제 삼 일을 했어. 삼 일을 아니요 아니요 이제 그때 할 때는 한양굿으로 했죠.
황해도 굿을 하신 아, 한약굿인데 삼 일을 하셨어요?
네. 네, 삼 일을 그래서 했죠. 진짜 원 없이 한 없이 할 거 다 했어요. 아, 엄마한테 고맙고 엄마한테 제일 감사하죠. 그러니까 지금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점을 보면 안 하는 게 그거예요. 이제 그때 이제 신일을 하러 들어가니까 저희 동생은요 있잖아요. 눈물이 나왔고 아내를 못 들어왔어요. 계속 굿당 밖에서 문 밖에서 있잖아요. 나가면 울고 있어. 들어와서 이제 그거는 마음이 아파서 못 보는 거야. 집에도 못 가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동생분도 아프셨잖아요.
응. 네.
그러니까 괜히 나 때문에 누나가 대신해서 받나봐 이런 마음이 컸나 보다.
응, 약간 그런 마음도 크고 저희 식구들은 누구도 이런 쪽으로 생각해보고 산 사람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받아들이기는 어, 누나가 좋으면 해 하고 받아들였는데 그게 안 쉽고, 저희 엄마는 이제 처음에 얘기를 꺼내니까 저희 엄마는 진짜 자식들밖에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제일 어려웠어 저한테. 매일 울었지 뭐. 엄마 내가 괜찮아 하고 울지 마라고 해도 매일 우셨죠. 나 때문인 것 같다고.
아.
근데 구슬하러 들어갔는데 이제 일해 주시는 선생님이 그런 거라. 엄마 탓이라고. 어, 모친이 안 받아서 이 딸내미가 부당이 됐다 그러면서 우리 엄마한테 이제 막 뭐라 하는 거라. 그게 죽을 것 같더라고요. 나는 우리 엄마한테 이제 그 소리를 하는 게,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잘못했다면서 막 비는데 미쳐버릴 것 같은 거라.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지금 그게 이제 완전 대못이 지금도 박혀 있죠. 그래서 지금도 점을 보면 절대 그런 말은 안 해. 너 그 부모 때에서 안 해서 네가 됐다. 제자는 우리 할머니 말씀이 타고나는 거라 그랬거든요. 우리 엄마가 했어도 결국은 내가 했어야 될 거고, 너그 부모 때문에 네가 신이 왔다. 그 소리는 그래서 지금도 안 해.